것 중에 이제 주로 뭐 계엄 선포 후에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, 그래서 뭐 그걸 누가 비상계엄을 그 동의하겠냐, 다들 반대하는 거라고 생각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, 근데 현실은 어떻습니까? 현실을 현실은 그냥 비상계엄 선포하고 국무위원들은 잠시 모여 있다가 그냥 해산한 거 아닙니까? 그렇죠.
선포를 한 다음에.
네. 그러니까 선포 이후의 상황에서 이제 쭉 설명을 하시는데, 뭐 반대한 사람이 있었냐 이런 걸 쭉 물어보니까 뭐 그걸 누가 동의할 수 있겠느냐, 다들 뭐 반대한다고 생각했다고 말씀은 그렇게 하셨는데, 실제 상황은 그게 아니고 그냥 비상계엄 선포되고 국무위원들 잠시 모여 있다가 그냥 해산한 게 끝 아닙니까?
그렇죠. 실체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.
예. 그래서 그게 어, 그 상황에 대한 설명이 뭐 그렇게 뭐 생각을 하셨다고 하면 뭐 할 말은 없습니다만은 상황, 현, 현실 상황이랑 너무 다른 것 같아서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. 그래서 뭔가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반대한다고 생각을 하셨는데 실제로는 다 그냥 비상계엄 선포되고 국무위원들은 다 해산하고 그냥 비상계엄 선포된 상태로 쭉 진행됐던 거 아닙니까? 그러다가 이제 국회에서 이제 해산을 결의를 하니까 해제, 해제 결의를 하니까 해제가 됐던 것이고, 그래서 말씀을 그렇게 하시지만 실제로 현실에는 전혀 그런 게 어떤 영향을 미친 게 아니고 국무위원들이 서로 뭐 설사 뭐 속으로 반대한다 하더라도 결국 마음속으로만 그렇게 생각한 게 아닌가 싶어서 제가 마지막으로 여쭤봅니다.
그래도 예, 그래도 겉으로 말은 하였습니다, 판사님. 그러니까 그 제가 무력감이라는 표현을 쓴 게 그 대목인데, 아, 이게 뭔지도 모르겠고 정말 비현실적이고 당황스러운 상황인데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고, 그래서 이걸 도대체 누가 동의할 수 있겠냐, 국민들이 이걸 어떻게 납득할 수 있겠냐.
네.
그래서 제가 총리께도 마지막에 총리님이 이 상황을 좀 잘 이끌어 주셔야 한다. 저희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지도해 주셔야 된다. 이런 취지로 그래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